저는 최저임금 근로시간 단축 문제, 그 다음에 내 외국인별 차등 적용 개선하는 문제는 분명히 해야 된다고 보고, 그 방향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속도 조절 등 완충적으로 추진하자는 것입니다. 지금 그 주휴수당 폐지 같은 경우는 예전에 48시간에서 44시간, 근로시간이 지금 40시간까지 줄었기 때문에 그 근로시간 줄은 것만큼 그 쉬는 날짜가 하루 더 생겨서 그 주휴수당을 폐지하자는 것이고, 그다음에 최저임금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 기업주가 주기 싫어서 안 주는 것이 아니고 잘못하면 은행에서 대출까지 받아서 줘야 될 판인데 그럼 회사는 망하고 맙니다. 그래서 최저임금은 우리가 안 준다는 것이 아니고 기간을 연장해서 우리 중소기업이 버틸 수 있을 때 그 최저임금을 올리고 지금은 동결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추진하겠습니다. 탄력근로 시간은 1년으로 꼭 연장해야 된다고 봅니다. 성수기도 있고 비수기도 있고 우리는 대부분이 대기업의 하청을 받고 있는데 우리가 납기 정하는 것도 아니고 대기업에서 주면 또 공기업에서 주면 발주하면 그 납기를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일을 하는 건데 이 근무 시간을 6개월로 딱 고정시켜 놓는 건 안 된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1년으로 확대해야 되고, 이것이 노동계 때문에 안 된다고 하면 우리도 깃발 들고 노동계하고 같이 맞불을 놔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특히 외국인 근로자는 지금 뭐 최저임금에 지금 3개월만 지나면 지금 100%씩 주는데 그것도 2년부터 60%, 3년 되면 70%, 4년 되면 예를 들면 뭐 80%. 그 다음에 지금 국민연금 같은 경우도 지금 외국인에 한해서 지금 4.5%를 외국인들 국민연금을 우리 사업주가 내고 있습니다. 그 돈이 지금 1년에 약 한 1,800억 정도가 들어가는데 중소기업한테는 상당히 부담 가는 돈입니다. 그런 것들도 다 폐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시간이 다 됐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